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돌아온 맞짱 시간입니다. 오늘은 야, 이 맞짱을 내가 안 해봤었다고? 안 해봤었네. 예, 플라튼과 제이브가 안 떠볼 수 있습니까, 여러분? 예, 제가 아직까지 이걸 안 해봤네. 자, 플라튼과 제이브의 맞짱입니다. 템 없고요. 플스 동일하고요. 대표 영웅 동일하고요. 인연 거의 동일합니다. 자, 단지 오늘 맞짱에서 좀 다른 점은 뭐냐면 둘 다 속공 수치가 이십육이다 보니까 왼쪽에 가는 캐릭터가 확실히 유리할 거예요. 일단은 왼쪽 자리 플라튼에게 줘서 한번 해보고요. 그 다음에 바꿔서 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처음에는 예, 보진 보진으로 한번 완전히 동일한 상태에서 그냥 보진으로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라튼이 먼저 선타를 치겠죠. 자, 툭툭 한번 치고요. 큰 차이가 안 나네요. 어쨌든 둘이 한 번씩 툭, 툭툭 치고 시작합니다. 자, 그 선타가 누구냐에 따라서 큰 차이가 날 것 같진 않고요. 자, 부, 어허, 예! 야, 이거는 제이브한테 유리해요. 분격이 들어갔습니다. 일 피 만들자마자 분격으로 제이브가 피를 채웠어요. 자, 요거 반사했거든요. 와, 제이브 넘어졌어, 근데. 와! 야, 잠깐만.
부활을 도와주소서.
<laughs> 어, 방금 제이브가 스킬 엄청 잘 풀린 것 같았거든요. 야, 보진 제이브가 누굽니까? 나름 그 플라튼 뚝배기 깨는 캐릭터가 보진 제이브거든요. 자, 서로 평타 한 번씩 주고받았고, 아, 두 번 쳤어요. 이번에는 속공이 잘 터져가지고. 자, 심판대행 들어가는데요. 자, 이게 반사가 있습니다만은 그런 걸로 플라틴이 죽지는 않아요. 지가 피를 채우니까 영번! 와, 안 죽어요. 와! 자, 이게밍 나옵니다만은 분격이 기다리고 있어서 풀피로 한번 채워질 것 같고요. 자, 분격 갑니다. 자, 풀피 채우면서 플라틴 안 잡수, 안 잡고, 안 죽어요. 안 죽어요. <laughs> 제가 말이 안 나오네. 안 죽어요. 야, 이 끝났네. 어, 와. 야, 플라틴이 괜히 너무 세게 때리다가 이거 무승부 날 수도 있다. 뻥뻥뻥. 와, 무승부 났어요. 와, 예, 제가, 예, 딱 말한 대로 됐네. 플라틴 너무 세게 때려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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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운드 쓰리 가보겠습니다. 자, 이건 원래는 플라틴이 뭐 이긴 게임인데, 그러나, 그러나, 이변이 있다는 거. 자, 이번에는 플라틴 속공 두 번 쳤고요. 와, 바로 그냥 선 스킬까지 갖다 발랐습니다. 자, 어, 영부가, 와, 잠깐만, 이거 뭔데? 야, 이거 뭔데? 야, 오히려 방금 플라틴이 스킬 잘 풀렸잖아요. 선타도, 어, 두 번 치고 바로 스킬 나갔는데, 오히려 지가 제이브를 많이 쳤다 보니까 끝나버렸네. 자, 그러면 지금 일 승 일 패고요. 무승부 한 판 있고요. 자, 계속 갑니다. 자, 왼쪽 자리에 플라틴을 줬을 때 상황입니다. 와, 그런데 지금 거의 막상 막하예요. 자, 툭 치고 툭 치고.
자, 심판대행. 어, 심판대행이 처음 나왔을 때 불리한 것 같은데, 니가? 플라튼이 자, 툭툭툭 치고, 아, 피를 채웠어요. 피를 채워야 돼요. 예, 플라튼이 애매하게 깎이기보다는 팍 깎여서 지가 피가 채우는 게 저는 지는 유리한 것 같고. 자, 그러나 제이브 분격 준비되어 있어요. 지금 요거 분격 준비되어 있다고요. 피 바로 채우면서 플라튼 살았어요. 와, 반사 퉁 죽고 파괴. 야, 이거 무승부네. <laughs> 와, 야, 요거 플라튼이 너무 세게 때리거든요. 그 지도 죽어요. 이거 그죠? 아까 보셨다시피 같이 죽습니다. 야, 또 무승부 나왔어요. 와, 내 또 이런 맞짱 처음 보네. 완전 스펙타클한데. 자, 현재 계속 동점입니다. 계속 동점. 그죠? 지금 일 승 일 패고요. 이 무 두 번은 무승부가 났습니다. 자, 쿵 찍고요. 자, 제이브가 차라리 쿵 찍고 저걸 안 하는 게 더 유리했던 것 같아. 어, 와, 이게, 이게 빛부터 나왔고요. 다양한 변수들이 있습니다. 자, 용분 나오는데요. 자, 요렇게 되면은, 야, 요런 경우의 수는 다 못 봤는데 한번 보자. 자, 이러면 제이브 바로 한번 넘어지겠고, 반사로 피 채우면서, 자, 쿵 찍고 쿵 찍, 아하, 예, 요렇게 플레이했을 때는 또 제이브가 상대가 안 되네. 어. 자, 일단 제가 이렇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금 어쨌든 뭐 경우의 수는 다양해요. 어, 끝까지 가봤을 때, 어, 제이브가 이기는 판도 분명히 많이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뭔가 모르게 제이브 쪽은 좀 아슬아슬하고 플라튼은 좀, 음, 플라튼 쪽이 유리한, 어, 판이 많을 것 같아요. 이렇게 확률로 봤을 때는 플라튼이 아마 이기지 않나 싶고요. 자리 바꿔서 한번 해봐야죠. 자리 바꿉니다. 자, 자리를 바꿨습니다. 이제 왼쪽 자리가 제이브인 상황에서 다시 한번 가보자고요. 자, 왼쪽 자리 제이브, 오른쪽이 플라튼입니다. 자, 그럼 제이브가 선타를 치겠죠. 자, 전타 쿵 찍고요. 바로 영복 뽑고요. 와, 안 죽어요. 예. 그러나 지금 잠깐만, 플라튼 피 애매한데, 피 애매한데, 바로 꽂으면 죽겠는데, 너. 죽겠는데! 오케이! 와, 오케이! 와! 야, 이거, 이것이 바로 뚝배기 브레이커 제이브인데, 뚝배기 깨버렸어요. 자, 라운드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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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라운드 투 갑니다. 야, 제이브가 왼쪽 자리 가니까 확실히 유리한데, 바로 이거 쿵 찍는 게 세거든, 생각보다. 한 번 더 쿵 찍고요. 그 다음 바로 영복 가고요. 예, 선타에 선식탁. 아, 자, 피 한번 채웠어요, 플라튼이. 자, 요거 또 모르겠네. 자, 한번 보자고. 음, 또 다른 경우의 수입니다. 어, 또 피 채웠어요, 제이브. 아, 저 플라튼. 자, 플라튼 피 애매합니다. 예, 플라튼 뚝배기 깨질 준비가 된 것 같은데, 한번 보자. 야, 요거 깨진다, 뚝배기. 깨진다, 반피. 안 깨졌어요. <laughs> 와, 아, 안 깨졌네. 와, 아, 반피는 안 까지네. 반피보다 약간 더 떨어진 상태에서 제이브가 스킬을 썼을 때는 제이브가 이기는데, 안 그럴 때는 제이브가 좀 애매할 수 있고. 자, 계속해서 갑니다. 자, 지금 일 승 일 패 상황이고요. 자, 제이브 선타 쿵 치고 바로 분격, 분격을 벌써 써버렸다고? 오, 아, 제이브 실수했어요. 방금 저거, 어, 속공평타 안 나갔으면 제이브가 이겼을 것 같아. 그죠? 지금 분위기 보이시죠? 어, 괜히 한 번 더 쳐가지고 제이브가 졌어요. 이렇게 되면.
아, 요건 졌다. 음, 야, 이거는 참 뭐라고 할까? 어? 무승부 났네? 아, 잠깐만. 아, 제가 너무 속단했어요. 무승부 났어요. 어, 예, 무승부 나면서 다음 라운드 가게 되네요. 자, 일 승 일 패 일 무 상황입니다. 야, 이거 진짜 이거 내가 누가 이겼다고 제가 결론 못 내릴 것 같아요. 여러분 보시기에도. 그죠? 이 평타랑 스킬이 어떻게 풀리느냐에 따라서 이게 바로 뚝배기가 박살날 때도 있는가 하면, 자, 요거 요거 플라튼 뚝배기 박살납니다. 이러면 플라튼 뚝배기가 박살이 나요. 이렇게 됐을 때 요거는 간다고. 와, 야, 이렇게 되기나, 되기 때문에 어, 감히 제가 누가 이겼다고 말을 못하고 여러분들 댓글로 여러분이 보기엔 누가 이겼는지 얘기해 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왼쪽 자리에 제이브가 갔을 때는 제이브가 이 승 일 무 일 패, 그쵸? 왼쪽 자리가 플라틴이었을 때는 플라틴이 이겼고요. 왼쪽 자리 제이브가 갔을 때는 제이브가 이겼어요. 충분히 다른 그림 나올 수 있지만 그냥 이게 무슨 대회라 생각하고 쭉 제가 진행해 봤을 때 결과가 그렇다는 말씀입니다. 자, 자, 그렇습니다. 그럼 이걸 안 해볼 수가 없겠죠. 예, 공진 플라튼과 보진 제이브의 대결입니다. 예, 공진 플라튼이 방대표까지 하고, 예, 와, 아마도, <laughs> 예, 여러분도 예상하시겠지만 아마도 이 플라튼을 이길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제이브가. 어, 저 맷집 봐봐. 어, 어, 그러나, 자, 그러나 속단하기 이른 한 가지는 뭐였냐면 회복량도 확실히 적다는 거. 회복량도 적기 때문에 적기 때문에 요런 거가 잘못하면 자폭으로 이어져서가 아니네. 어, 아니다. 못 이긴다. <laughs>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예, 방어력이 워낙 좋다 보니까, 예, 그 반사 당할 때도, 예, 반사 자체가 무시할 만한 데미지로 들어와가지고 각성 스킬로 때리는데도 안 죽었어요, 플라튼이. 자, 때립니다만은 또 살살 때리기 때문에 반사도 좀 적게 당하고요. 예, 저런 반피 상황에서 맞아도 아주 좀 여유로운 분위기를 보이고 있고요. 자, 제이브가 저걸 잡기에는 예, 역부족으로 보이네요. 어, 요건 역부족이다. 맞습니까? 한 번만 더 기회를, 기회를 줘볼까요? 기회 줘야 됩니까? 열 번 기회를 더 준다 해도 못 이길 것 같은데. 자, 그러나, 그러나 혹시 이변이 나올지도 모른다는 정말 조금의 기대감으로 한 번만 더 기회를 줘봅시다. 예, 왠지 아무리 때려도 저 플라튼이 안 죽을 것 같긴 해요. 음.
뭐 많은 분들이 이제 막 이제 댓글에서 막 템을 꼈을 때 고레벨일 때는 얘기가 다를 것이다 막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맞아요. 네, 맞는데 옛날에 제가 고레벨로 해봐드렸잖아요. 오십 대, 아, 그때는 사십육이 만렙이었지. 사십육, 사십육 만렙에 뭐 풀템 이렇게 했을 때는 문제가 더 많이 생겨요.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뭐 한쪽 캐릭터는 뭐, 뭐 불사반지에 직사가 제공돼 있었다든지, 한쪽 캐릭터는 뭐 축복 반지를 꼈다든지 막 이랬을 때 뭐 막 논란이 돼서 깨끗하게 삼십 캐릭터로 장비 하나도 안 끼고 완전 동일한 상태에서 그 캐릭터 그 자체만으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 내리자면, 결론 내리자면 제이브 왼쪽 자리 보진을 준다 해도 공진 플라튼을 이기지는 못했습니다. 물론 아무런 세팅 없이 캐릭 그 자체만으로 봤을 때입니다. 자, 요거는 제이브 팬들, 플라튼 팬들의 어떤 충돌이 있을 <laughs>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미리 이렇게 신신당부를 드려요. 어쨌든 오늘 제가 살펴본 바는 요 정도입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또 보고 싶은 맞짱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고맙습니다. 구스마일이었습니다.